아, 돼지야, 꺼라. 좀 소리 좀 줄여야 되겠어. 귀 아파요.
어, 여기 석탄 하나가 남아있구나.
양털 검정색. 예. 검, 양털 검정색. 이런 거 그냥, 이런 것들 그냥 양털 가위로 그냥 벗길 걸 그랬나? 괜히 죽였나? 몰라. 음. 닭도 있으니까 닭도 좀 죽이고. 아, 됐다. 안 나온 것 같아.
이제 슬슬 묘목을 심어야죠.
네, 여기.
묘목을 심고,
네, 묘목, 묘목도 좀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집 주변에.
네.
좀 키워놓고 나중에 나무 필요하면 바로 캐게.
그리고 또 심고 또 키우고.
어차피 묘목 이거 뼈가루 얻어가지고 대, 괜찮아요. 어차피. 아, 뼈가루 얻었어. 그냥 얘네들 크면 잡아야지. 어, 밤 된다. 이번 밤도 못 잘 것 같은데, 저희 집.
그런가요?
아, 일단 잘까요, 그냥? 집에서?
네. 별을 보면서.
잠깐만요, 저, 저 여기 주변에서 좀, 저 일단 집에서 자죠, 저희 집.
네.
일단 제가 저 여기 주위 좀, 좀 더 둘러보고. 됐다. 그냥 일- 일단 자죠. 여기 주변에 이제 종, 동물들, 이제 큰 동물들은 다 잡은 것 같은데, 잡을 수 있는 동물.
상자도 필요하지 않나요? 아, 나 뼈, 뼈가 있네. 저거 지금 나무에다 뼈가루 좀 주고 오겠습니다.
네.
어이씨. 아니, 어, 왜 하필 내 묘목들이 있냐? 크리퍼, 크리퍼가? 어우, 어이씨, 졸라 많네.
<laughs> 됐다.
세 마리. 어, 야, 여기 있다. 어머, 나 무시했는데.
아, 여기 있구나. 와, 씨. 나 집 잃어버린 줄.
어씨, 깜짝이야, 씨.
나 동물 잡으러 갔다가 나 집이, 집 잃을 뻔했어. 지도, 집 잃어버릴 뻔. 난 저부터 자도록 하겠습니다. 저부터 일단 잘게요.
네. 어, 뭐야.
일단. 저 지금 자고 있어요.
네.
어이, 뭐야, 하나만 줘도 금방 자라네.
오씨, 이거, 이거, 이거는 한 방이다. 크리퍼 크래프트는.
네. 야,
좋네.
뭐야? 털?
오씨! 오! 아! 괜찮아. <laughs> 괜찮아.
안 돼, 우리 나무나무. 네, 일단은 몇 번은 여기까지 심고. 님 자고 있어요? 아, 자고 있구나.
응.
스티브. 난 칼 들고 자야지.
<laughs> 칼 들고.
아, 혹시 모르니까. 자다가 니 찌를, 찌를지, 찌를지도 모르고요. 님.
근데 침대는 근데 여, 어, 여기다 놔둬야 돼.
그냥 이대로 내비둡시다.
이거 어차피 깨, 깨면은 어차피 이거 깨면은 이거 어차피 이거 다른 곳에 스폰돼 또.
랄랄랄랄랄랄.
여기, 여기 스폰 안 돼. 이거. 이제 잤다 일어나면은 피 회복되네. 자다 일어나면.
어, 그렇군요.
예. 이제 여기 우리 여기 같은 집 벌써 사 일째 되는 날. 일주일, 야, 일주일 되겠어 이러다가. 예. 뼈가루 좀 얻어가겠습니다.
아!
집 좀 이제 다 완성시킬까요? 예.
아! 또 폭격당했다. 이런 미리.
야, 어디까지, 어디까지 할까?
그 정도까지 합시다.
네. 여기까지 할까?
네?
이만큼 어때? 이만큼.
어, 네, 괜찮아요.
응. 어차피 높이는 별로 안 높아도 돼. 어차피 우리가 살 정도면 하, 하면 돼.
네.
우리 숨만 안 막, 안 막히면 돼. 어차피. 그냥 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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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만 쪼갤까? 반으로?
네? 이게 오늘은 일 회차인가요?
네. 일 일차. 저희, 이거 플레이 일 일차.
네.
오, 이거 지금.
안 돼. 이럴 수가. 나무가 모자라. 어떡해. 어떡해. 나무가 모자라. 몇 세트야?
한 세트 사십팔 개요.
설치해봐. 난 나무 더 캐올게. 나무가 모자라. 잠깐만. 나 그러고 보니까 도끼가 없네. 나무가 캐도 캐도 모자라. 지금. 캐도 캐도 모자른 나무. 오, 깜짝이야. 어씨, 나무 밑에 씨, 거미 있었어, 씨. 진짜 좀비고 하나 봐. 오씨, 깜짝이야. 거미가 바로 밑에 있었어, 씨. 나무. 기다려봐. 나무가, 나무가 캐도 캐도 모자라. 근데 이제 거의 완, 완성될 것 같은데, 씨. 아이고. 나 어딜 캐고 있었던 거지? 우장, 우장. 아이고, 아이고, 왜 안 나가죠, 씨.
이만큼만 캐면 되겠지? 나무 캐고 있어. 나무 캐도 캐도 모자라요, 여기. 아. 여기까지만 캐보고 일단 가보죠. 됐다. 이 정도면 될 것 같다. 몇 칸으로 할까요, 여기? 뭐지? 여기?
뭐요?
여기 왜 안 했어요?
네?
뚫려 있는데, 여기?
어디요?
응? <laughs> 여기 뚫려 있는데?
그래요? 잘 안 보이는데요?
이거 봐봐. 뚫려 있는데, 이쪽에?
아!
이쪽이 뚫려 있어, 여기. 뚫려 있어, 여기.
어?
<laughs> 여기 뚫, 여기 뚫려 있어.
제 화면 보세요.
여보, 여보, 여기, 여기 뚫려 있다니까, 여기? 오빠, 여기 뚫려 있다니까, 여기?
어?
여기, 여기, 여기 뚫려 있다고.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근데 여기, 여기.
아, 네, 진짜 들어가 볼게요. 비켜봐요. 안 되는데요?
<laughs> 나 들어가지는데, 이렇게?
어?
예?
안녕히 계시고요.
왜 여기, 여기 왜 뚫려 있냐?
안녕히.
내, 내가 다시 메꿀.